하나님의 성령의 다스림 안에 머물러 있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말씀하시는 첫 암시에 내가 그것에 대해서 능동적이고 적극적으로 순종해가는 믿음의 결단, 그것을 가리켜서 절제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의 암시에 지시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구원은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날 절제하고 자기 자신을 이렇게 통제하고 다스릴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목적이 뭐냐? 왜 그렇게 해야만 했는가? 그것이 사명을 이루는 길이었고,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자들을 구원하고 살릴 수 있는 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왜 절제해야 하는가? 인생의 사명과 사랑을 위해서 우리는 절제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가룟 유다는 왜 그날 예수님을 팔아 넘겼던 것일까요? 요한복음 십이 장 그를 가리켜서 도둑이라고 말해요. 이 사람은 결국 돈에 대한 욕망을 다스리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비참해지게 된 거예요. 욕망을 갖는 것, 소원을 갖는 것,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창조의 속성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그 절제되고 다스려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 결국 인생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베드로는 그날 자기 기분대로 밀려오는 두려움에 칼을 휘둘러 댔습니다. 자기 감정대로, 자기 기분대로 살면 나는 행복할지 몰라요. 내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은 상처투성이가 되는 거죠. 우리는 기분, 감정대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신 대로, 지시대로, 암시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병들, 그들의 배후에는 가야바라는 대제사장, 그 뒤에는 분봉왕 헤롯이라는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에 가장 직접적인 역할을 했던 총독 빌라도, 이런 세상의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그들은 다 권력이 있었어요. 힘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또 다른 공통점은 하나같이 그 힘을 공적인 정의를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이기적인 시기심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지위를 보존하기 위해서 그 힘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힘과 권력이 제대로 쓰여지지 못할 때 가장 불행한 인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우리는 어떤가요? 예수님은 그날 욕망도 기분도 힘도 온전히 절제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에게 원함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에게 욕망이 있었습니다. 무슨 욕망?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욕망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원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소원대로, 하나님의 욕망대로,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서 제어하고 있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고민스럽고 죽고 싶을 만큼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날 그 기분대로 행동하지 않았어요. 그 슬픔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따라가지 않았어요. 마음이 슬펐지만 슬픔의 지배를 받지 않았어요. 그에게는 열두 군단이 되는 하늘의 천사를 동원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어요. 그런 능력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그 힘을 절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사명을 이룰 수 있었고 사랑하는 우리를 위한 구원을 이루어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게 감정과 기분과 욕망과 힘을 절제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사명이 성취되었고 우리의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졌던 거예요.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이것이 그 밤에 예수님이 겟세마네를 찾았던 이유예요. 그곳에 머물러서 하나님의 통제 아래 머무는 거예요. 자신의 원함도 자신의 감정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갖다 놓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의 다스림 속에서 내 인생이 어떤 자리 어떤 순간이든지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다스려 가신다는 그 믿음 속에서 성령의 첫 암시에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절제예요. 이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 엎드려져서 성령께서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주님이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끊임없이 그 앞에 엎드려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